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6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본문이 좀 길어서 1장 5절까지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메대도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하였으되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60 규빗으로 너비도 60 규빗으로 하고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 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아멘. 이 6장의 내용은 이제 <clears throat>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다가 중단이 됩니다. 그것은 사마리아의 그 후예들이 계속 방해 공작을 하고 또 그 예루살렘 근처에 살았던 부족들과 함께 또 총독과 이웃 총독과 함께 이 예루살렘 건축 성전을 건축을 중단케 합니다. 그래서 왜 중단할 수밖에 없는지, 정말 이 성전 건축을 페르시아 왕궁에서 허락을 내려서 한 건지 아니면 이들 스스로 하는 건지 그거를 좀 밝혀달라고 그 다리오 왕에게 보내죠. 편지를 보내죠. 또한 동시에 이 예루살렘 성전 건축을 하던 이 귀환해 온 사람들도 똑같이 이 사람들이 우리의 성전을 방해한다. 우리는 그 옛날 그 페르시아의 다리오 왕 이전에 고레스 왕의 우리는 그 귀한 명령을 받고 돌아온 사람이다. 한번 찾아봐라 역사를. 이렇게 양쪽에 다 그 조서를 보내서 그 이야기를 듣고 다리오 왕은 이제 조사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거기에 오늘 본문에 보니까 고레스 왕 원년에 그 기록이 나오는 거예요. 고레스 왕 원년에 정말 고레스 왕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시 이스라엘로 보내서 성전을 건축하게 했다. 그 기록이 나온 거예요. 고레스는요, 페르시아인들에게는 북한의 김일성과 같은 겁니다. 절대적이죠. 왜요? 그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페르시아 왕국을 재건한 그러한 그 왕이기 때문에 절대적입니다. 그 왕을 그 조서가 있는 거예요, 정말. 이렇게 다시 귀환하도록 해라. 근데 이와 같은 이야기는 이미 예레미야 27장 22절에 이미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다 갖고 다시 돌아가서 예루살렘 성전 안에 원래 그 자리에 금은, 금그릇, 은그릇 이런 것들을 다 제자리에 갖다 놓을 것이다라고 예레미야서 27장 22절에 이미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성취하시죠. 오늘 6절 7절의 말씀 보면은 이제 너희들은 사마리아 그 후예들 너희들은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거에서 손을 떼라. 또 8절 그것뿐만이 아니고 거기서 그 지역에서 나오는 세금으로 다 도와줘라. 성전 건축이 끝날 때까지. 전화위복이 일어나는 것이죠. 전화위복. 여러분, 우리가 역사 기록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는 이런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역사 기록이 없었다면 성전 건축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페르시아의 역사를 다 보니까 정말 고레스 왕이 이들을 다시 다 귀환시키고 성전 건축해라 했던 기록이 다 남아있는 거예요. 이 역사 기록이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또 역사를 찾는 과정은 법과 또 행정 절차를 통해서 역사를 찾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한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기도한다는 의미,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입니다.
근데 기도 가운데 또 우리는 역사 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법과 질서를 지켜야 됩니다. 이 모든 것을 지켜가면서 우리는 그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하나님의 뜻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찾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많은 경우 기도하라 그러면 그냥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만 하고 그걸로 끝나버립니다. 아닙니다. 그 다음에는 지성이 작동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법, 질서를 또 존중해야 되고요. 또 행정도 이게 어떻게 어떻게 진행해서 이 일을 알게 되는 겁니까? 모든 행정 절차가 다 소중한 겁니다. 이게 기도하면서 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 사랑의 교회도요, 이 교회 건축을 지금 진행해 나가는데 이 시청에 여러 가지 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도합니다. 기도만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직접 시청에 가서 관계 기관에 가서 다 서류들을 찾아가지고 이게 법적으로 하자가 없도록 이것을 진행해야 돼요. 우리의 사랑의 교회의 또 역사를 보게 되면 그러한 합법적인 법 절차를 무시하고 이 건축을 했기 때문에 조금 지연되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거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것은 우리가 성도로서 파라과이 땅에 살면서 법을 잘 지켜야 됩니다. 그 모든 법도 행정이 다 있습니다. 또 다시 그것을 찾아가는 때도 그 행정을 따라서 다 하게 되면 하나님의 그 시처에 하나님의 뜻이 거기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또 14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14절, 15절 성전의 일이 다, 성전 건축이 다 마쳐지게 됩니다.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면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 왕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 성전을 건축하며 이 일을 끝내되 다리오 왕 제6년 아달월 3일에 성전 일을 끝내니라. 성전 일을 끝내니라. 성전 일을 시작했던 게요, 586년이었습니다. 성전 파괴가, 이스라엘 성전 파괴가 586년. 완공이, 오늘 이 완공이 516년입니다. 586 마이너스 516 얼마지요? 정확히 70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틀리지가 않습니다. 정확히 바벨론의 땅에서 후에 페르시아 왕국으로 바뀌었지만 70년 있다가 성전 건축이 마무리된다는 것이죠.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전 건축을 하는 데에 예루살렘의 성전 건축, 이방 사람들의 많은 괴롭힘과 탄압과 억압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면서 모든 법을 따라서 행정을 따라서 그 역사를 찾아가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또한 이웃 왕을 통해서, 이방 왕을 통해서 또 새롭게 하나님의 성전 재건축이 진행되고 완공되었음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가면서 기도하며 또한 우리가 법을 지키며 법 질서를 존중하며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분별해 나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